안녕하세요, 썸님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여기까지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.
그 화장도 안 해가지고.
<laughs> 네, 이렇게 제가 한 무료 체험에 오셔서 너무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아유, 저희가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
많이 하시고 좋은 분들한테 많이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아유, 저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
예.
재밌고 체험하게, 재밌게 체험하고 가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오늘 마늘 쫑 체험 나왔습니다. 오늘 벌써 오셨고요.
무료체험 두 시였는데 제가 좀 일찍 전화드렸어요. 그래서 흔쾌히 와달라고 흔쾌히 오셔줘서
고무장갑은 그래도 여기 손에 하는데 코팅 장갑이나 뭐는 나 사다 보면 저기 매워갖고 이게 나중에 손톱이 부어요.
어. 매워져요? 아, 어머, 마늘쫑에 또 그런 게 있구나.
예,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까 장갑 끼었을 때는 이거, 아, 잠깐만 이거 설명해 드릴게요.
어, 그러게.
이거
<clears throat>
이거는 처음에는 못하는 분은 이렇게 내리세요.
가위로 할 때.
이렇게 내려서 뚝 자르면 돼요.
아, 어, 오.
여기서 차, 예, 끝까지 내려서 또 이렇게 자르면 돼요.
끝까지요. 네네. 오. 와, 진짜 좋네요. 엄청 싱싱해요.
그러니까 비닐장갑, 아, 고무장갑 꼈을 때는 관계없는데 그냥 했을 때는 손톱이, 어저께도 친구들 와서 했다가 손톱 올라왔고 막 아파가 아래서 하다가 그만해서 갔어요.
음, 손독에 올리니까. 아, 우리 친구 꺾는 것 좀 보여줄까요? 그러면 선생님, 이거가 풋마늘이 돼요?
이제 이제 유월에 수월 되면 이제 마늘 출하는 거죠.
이 풋마늘 대도 먹을
예.
풋마늘 대,
수 있어요?
아, 요, 요거요.
풋마늘 대.
요거,
네, 아니 이 이파리 그 짜맞추잖아요.
아, 이거 지금은 늦었죠.
늦었어요.
예.
아,
그럼 마늘하고 이거를 먹을 수 있구나.
예, 그 전에 했으면 풋마늘로 해서 먹는데 지금은 끝났죠.
아, 그럼 풋마늘로 수확하면 마늘은 못 먹는 거예요?
따,
예.
따주세요. 따보세요.
네, 소리가 너무 좋아요.
어떻게 하는지. 어머, 고사리랑 똑같네요.
딱, 딱 보세요.
어, 어머.
딱, 저 체질이에요.
되게 잘한다. <laughs>
그림 나오나요? 그림 좀 나와요?
멋지세요. 이게 얼마나 행복합니까? 우리가 이렇게 제주에 살면서 이런 아름다움.
그러니까요. 꽃이 가득 있으면 뭐예요? 이게 든든하죠.
어? 진짜. 너무 기쁘다.
그게.
빨리 꺾어야 되나?
그래요.
너무 기쁘다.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게.
그러니까 세상에.
이거 마늘 체험해 주는 데 없어요.
그러게요. 처음이에요.
그러니까요. 처음이야.
처음이에요.
지금 제가 막 또라이 짓 해갖고 <laughs> 후배가 콜라비 농사 지을 때 그 비상품 할 때 그 체험해버리고 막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, 제가.
아, 우리한테 너무 감사한데 고맙고 꺾어야 돼. 근데 이게 알이라는 이유가 이 즙이 나와서 매운가 봐요.
예.
어, 그래서 비닐 장갑 쓰거나 고무장갑. 오, 이거 좀 봐. 너무 싱싱하죠? 오늘 고사리 안 가려 너무 잘했네. 너무 더워가지고 고사리 바까바까 되게 고민했었거든요. 오, 너무 싱싱해. 마늘 좀 섞어 먹으면 진짜 완전 <laughs> 어, 내가 하나 볶아놨더니 남편이 다 먹어가지고. 그래, 남편도 어머님도 드리고.
해놓고 가방에 다시 비워놓고
그래, 맞아.
그렇지 않으면 이거, 이거. 아유.
마늘 하는 것보단 손질하는 건 편할 거예요. 쌈, 요 끝에만 드시는 분들은 요, 요 끝에도 다 드세요. 요, 여기만 빼고 이렇게 요 정도만 자르고 여기까지 다 드세요.
이거는 버리는 거예요, 그럼?
그러니까 요, 요 씨 있는 부분까지 쓰고, 쓰, 쓰시는 부분까지 써요.
아.
근데 그 밑으로는 안, 요 밑으로는 안 쓰고 요 정도만 잘라갖고 여기까지 쓰거든요.
아, 음. 모르겠.
그때 다 잘라서 드렸잖아요.
그래, 맞아. 아, 그랬구나.
그리고 지, 이거, 그리고 지금 시중에 이게 키로, 여기서 농민들 채취해서 가면 키로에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 나가요.
아우,
그래서 아까 물어보신 거 있잖아요.
그렇구나.
이거 이 사람들 이거 따서 어떻게 하냐. 그래서 이, 이 친구는 여기 수확하는 인부들에서 따고 가라고 해갖고 그분들 해서 요번에 작업을 했는데 저쪽 칸은 그래서 돈 벌고 간 거죠.
가라고 하고. 헉! 아니, 여기 아까 버스, 아, 예, 아직 계시네. <laughs> 저분도 아까 되게 욕심 많으신 것 같은데. 제주 그럼 여기 대정 출신이신 거예요? 덕수?
저는 안덕. 예.
안덕.
근데 중학교는 또 이쪽이 나와버리니까 대정 나오니까 이 친구들은 대정 중학교 친구들.
어우, 근데 선생님 진짜 동안이시다. 어, 엄청 젊으시네. 레오는 이제 생리할 것 같은데요?
예, 저도 그렇게 하지 않을까 보는다.
중성화, 그 리상수 그런 데서 중성화 지원해준대요.
지금 알고 있습니다.
어, 하세요. 애기랑 불쌍해요. 어, 몰라, 불쌍해. <laughs>
<laughs> 오늘 힘들었어요?
네, 아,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. 이렇게 많이. 저 또 한 풀에 저기도 있거든요.
예.
너무 감사해요.
좋은 데 쓰십시오.
아유, 너무너무 감사해요. 너무너무. 빨리, 빨리 맛있는 거 저희가 대접해드릴게요. 빨리, 빨리.
예, 예, 갑시다.